여러분, 요즘 따라 배가 점점 나오는 걸 느끼시진 않습니까? 밥보다 과일을 더 많이 먹는데 왜 이런 변화가 오는 걸까? 술도 마시지 않고 군것질도 안 하는데도 혈당 수치가 올라가고 간이 안 좋다는 소리를 듣게 될 때 혹시 의아하셨던 적 없으십니까? 저는 칠십오 세 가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수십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특히 육십 세를 넘긴 분들의 식습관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과일은 몸에 좋다, 당연히 그렇게 알고 계시죠. 과일이라도 종류에 따라 노화된 몸에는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술보다 더 위험한 과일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반대로 노후의 건강을 지켜주는 과일도 확실히 있습니다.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육십팔 세 여성 환자분이셨는데 간이 좋지 않아 피로감과 체중 증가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건강을 챙긴다는 생각에 매일 아침 사과 한 개와 포도 한 송이를 꼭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검사를 해보니 지방간이 심해졌고 혈당 수치도 경계 수준으로 올라 있었습니다. 과일을 줄이고 간에 부담이 덜한 식단으로 바꾼 뒤 이 개월 만에 혈당과 간 수치가 모두 정상으로 회복됐습니다. 이처럼 과일이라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 들수록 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술보다 위험한 과일이 무엇인지, 노후 건강을 지켜주는 과일이 어떤 것인지 확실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 받고 싶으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과일을 매일 먹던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건강하고 체중도 정상이었지만 피곤함을 자주 호소하고 공복 혈당 수치가 높아지고 있었지요. 정밀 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와 중성지방 수치도 비정상적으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습관을 하나하나 살펴보던 중 이 환자분이 매일 아침 이 과일을 갈아서 한 컵씩 마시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일은 바로 포도였습니다. 물론 포도에는 항산화 성분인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하지만 당 함량도 매우 높은 과일입니다. 당분이 높은 상태에서 공복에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체내에서 당 흡수가 급격히 이루어지며 혈당을 요동치게 만들고 간에 과부하를 주기 쉽습니다. 그 이후로 이 환자분은 포도 섭취를 줄이고 섬유질이 풍부하고 당지수가 낮은 과일 위주로 식단을 바꾸었습니다. 몇 개월 후 혈당과 간 수치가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고 피곤함도 줄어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포도처럼 당도가 높은 과일은 심지어 건강에 좋다는 과일이라 해도 지나치게 섭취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십 세 여성 환자분이셨는데 매일 아침 공복에 수박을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시원하고 수분도 많고 혈압에도 좋다고 믿으며 드셨지요. 하지만 이분 역시 혈당이 점점 올라가고 복부비만까지 심해지면서 당화혈색소 수치도 높아졌습니다. 이 경우에도 식단에서 수박을 줄이고 식사 후 소량의 키위나 블루베리로 바꾸게 했습니다. 불과 두 달 만에 혈당이 눈에 띄게 내려가고 살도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과일 중 육십 세 이후에는 반드시 조심해서 섭취해야 할 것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특히 포도, 수박, 바나나, 파인애플 그리고 말린 과일은 당지수가 매우 높거나 체내 흡수가 빠르게 진행되어 당 대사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양을 줄이거나 식사 후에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나이가 들수록 꼭 챙겨야 하는 과일도 있습니다. 첫째는 블루베리입니다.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 건강과 시력 보호에 탁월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키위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소화 효소인 액티니딘이 들어있어 위장 기능이 약한 노년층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세 번째는 자몽입니다. 다만 약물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반드시 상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자몽은 간 해독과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일부 조건에서 활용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특히 껍질째 섭취하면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장 건강에 매우 좋고 심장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배입니다. 배는 수분이 많아 갈증 해소에 좋고 기관지에도 도움을 주며 식사 후 후식으로 소량 섭취하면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이 다섯 가지 과일은 당 지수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하며 노화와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포도, 수박, 바나나, 파인애플, 말린 과일은 주의해서 섭취하거나 피하는 것이 좋고 블루베리, 키위, 자몽, 사과, 배는 오히려 나이 들수록 꾸준히 챙겨 드셔야 하는 과일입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단순히 과일은 몸에 좋다고 믿고 무작정 먹기만 한다면 건강을 지키기 위해 먹은 것이 오히려 병을 부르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습관처럼 먹는 과일 하나, 그 선택이 나이 들어가는 몸을 살릴 수도 있고 서서히 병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식단을 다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먹고 있는 과일이 지금의 내 몸에 맞는 선택인지 그 판단을 꼭 하셔야 합니다. 다음에는 각 과일의 당지수와 추천되는 하루 섭취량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내 몸을 위해 지금 바꿔야 할 식습관이 무엇인지 분명히 감이 오셨을 겁니다. 계속해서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백세건강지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먹는 과일에는 몸에 좋은 것도 있지만 나이가 들면 조심해서 먹어야 하는 과일도 있습니다.
이제는 어떤 과일이 괜찮고 어떤 과일은 조금 줄여야 하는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좋은지 하나씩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과일에 있는 당분, 즉 달콤한 성분이 얼마나 빠르게 몸에 들어가는지 나타내는 숫자를 당지수라고 합니다. 숫자가 높으면 몸속에 당이 빠르게 들어가서 혈당이 확 올라갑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이런 과일을 많이 먹으면 살이 찌고 피곤하고 혈당이 올라갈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당지수가 높은 과일을 쉽게 나눠볼게요. 당지수가 높은 과일, 이건 조금만 먹어야 합니다. 포도, 수박, 바나나, 파인애플, 말린 과일, 이 과일들은 맛은 좋지만 당이 많고 몸에 빠르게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포도는 한 송이를 먹으면 설탕을 많이 먹는 것과 비슷해질 수 있어요. 수박은 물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당이 많고 배도 금방 고파져요. 바나나와 파인애플은 운동선수나 젊은 사람이 먹기엔 좋지만 어르신들에겐 당이 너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요. 말린 과일은 작지만 아주 농축된 당분 덩어리라서 조금만 먹어도 당이 확 올라갑니다. 이 과일들은 하루에 한두 조각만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럼 반대로 매일 먹어도 좋은 과일은 무엇일까요? 당지수가 낮고 건강에 좋은 과일, 이건 조금 더 자주 먹어도 됩니다. 블루베리, 키위, 사과, 배, 자몽, 이 과일들은 몸에 천천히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이 갑자기 안 올라갑니다. 블루베리는 아주 작은데 뇌 건강에 좋고 눈에도 도움이 됩니다. 키위는 변비에도 좋고 속이 더부룩할 때 편안하게 도와줘요. 사과는 껍질째 먹으면 장에 좋은 섬유질이 많아서 변비나 소화에 도움됩니다. 배는 기관지와 감기 예방에 좋고 물도 많아서 여름철에도 잘 어울립니다. 자몽은 혈관 건강에 좋지만 약 드시는 분은 꼭 의사 선생님께 먼저 여쭤보셔야 해요. 그럼 과일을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 하루 권장 과일 양 포도 여섯, 여덟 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송이 다 드시면 안 됩니다. 수박 한 조각, 밥그릇 삼분의 일 정도 크기가 적당합니다. 바나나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이하, 블루베리 한 줌 정도 어른 손바닥에 올릴 수 있을 만큼, 키위 하루 한 개, 식사 후에 드시면 좋아요. 사과 중간 크기 한 개, 껍질째 드시면 더 좋아요. 배 한 개 다 드셔도 되지만 너무 달지 않은 배가 좋아요. 이렇게 과일도 내 몸에 맞게 조금씩 먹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과일은 다 좋은 줄 알고 밥보다 더 많이 드시는데 그러면 오히려 살이 찌고 혈당이 올라가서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 과일은 밥처럼 주식이 아니고 반찬처럼 조금 곁들이는 것입니다. 앞으로 마트에서 과일 고르실 때 이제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과일이 내 몸에 좋은지, 내 나이에 맞는 선택인지. 이게 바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첫걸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것도 내 몸을 아끼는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바꿔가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과일을 드실 때 같이 먹으면 더 좋은 음식과 몸에 해가 되는 음식 조합도 알려드릴 거. 과일을 먹는 건 좋지만 언제 먹느냐도 아주 중요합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몸에 좋을 수도 있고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과일은 공복에 많이 먹으면 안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빈속에 과일만 드시면 속이 쓰리거나 혈당이 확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도나 수박을 배 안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드시면 단맛이 빠르게 몸속으로 들어가서 혈당이 금방 올라갑니다. 그럼 몸이 금방 피곤해지고 오히려 더 배고파질 수도 있습니다. 과일은 식사하고 나서 삼십 분 일 시간 후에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밥을 먹고 어느 정도 소화가 되고 나면 과일이 천천히 흡수돼서 속도 편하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과일은 밤 늦게 먹지 마세요. 밤 구 시 넘어서 과일을 먹으면 몸은 잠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과일의 당분이 몸에 들어오면 혈당이 올라가고 잠이 잘 안 오거나 자면서 살이 찔 수 있습니다. 특히 수박, 바나나, 포도처럼 단 과일은 밤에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과일은 간식으로 딱 알맞습니다. 밥 먹고 한 시간쯤 뒤에 작은 접시에 과일 한 조각, 그게 제일 건강하게 먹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시간만 잘 맞춰도 과일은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친구가 됩니다. 우리는 흔히 과일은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그 안에 얼마나 많은 당분이 들어있는지 생각하지 않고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가공된 과일이나 말린 과일, 그리고 주스로 만든 과일은 설탕을 듬뿍 넣은 디저트와 다를 바 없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육십팔 세 여성분도 그랬습니다. 과일 좋아하시냐고 여쭤보니 하루도 빠짐없이 과일을 챙겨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아침마다 키위 두 개, 바나나 하나, 점심 후에는 사과 반쪽과 포도 몇 송이, 그리고 저녁 먹고 나면 습관처럼 감말랭이를 한두 조각씩 드신다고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식사도 잘 챙기고 건강한 생활을 하시는 분처럼 보였지만 문제는 건강검진 결과였습니다. 혈당 수치가 기준치를 훌쩍 넘었고 지방간 진단도 함께 받으셨습니다. 당연히 의아해 하셨습니다. 술도 안 드시고 기름진 음식도 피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혈당이 높고 간 수치가 안 좋은 이유가 바로 매일 과일을 과하게 섭취했기 때문이라는 걸 알고는 정말 깜짝 놀라셨습니다. 과일은 물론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들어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양과 종류입니다. 특히 당도가 높은 과일이나 자주 말랭이로 만들어 먹는 과일, 그리고 식사 후 디저트처럼 습관적으로 먹는 과일이 혈당과 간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 환자분께 이런 질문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루 중 언제 과일을 드세요? 그랬더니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밥 먹고 입 심심할 때요. 점심이나 저녁 먹고 과일은 기본이죠. 라고요. 그때 제가 이런 비유를 들려드렸습니다. 과일은 작은 에너지 폭탄입니다. 밥이라는 불씨 위에다가 기름을 부어주는 격이지요. 그러니 아무리 적게 먹어도 혈당은 더 쉽게 오르고 지방은 더 빨리 쌓이고 그 결과로 생기는 게 바로 내장지방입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어가면 우리는 혈당을 예전처럼 빠르게 조절할 수 없습니다. 간 기능도 떨어지고 췌장도 예전만 못하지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전에 진료실에 오셨던 칠십사 세 남성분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날씬하고 걷기도 잘하시고 겉보기엔 아주 건강하셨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지방간 수치가 높게 나왔고 혈당도 경계 수준이었습니다. 이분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술도 안 마시고 운동도 하는데 왜 간에 지방이 끼었을까? 식단을 살펴보니 아침에 바나나 두 개, 점심 후에는 포도 한 송이, 저녁엔 디저트로 감 두 개, 그리고 자기 전엔 우유랑 사과 반 개, 모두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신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양이었습니다. 이분의 하루 과일당 섭취량은 콜라 한 캔 반에 해당하는 당분이었지요. 이분께 조언을 드렸습니다. 과일 섭취를 줄이시고 하루는 블루베리 한 줌, 다음 날은 키위 반 개, 그렇게 바꿔보자고요. 세 달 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간 수치가 내려갔고 혈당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몸이 가볍고 속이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과일은 나쁜 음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우리가 잘못된 타이밍과 양으로 먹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과일은 영양제처럼 생각하고 드셔야 한다고요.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는지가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과일을 주스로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과 두 개, 오렌지 하나, 바나나 한 개 넣고 믹서에 갈아 드시면 몸엔 좋을 것 같지요. 그런데 씹는 과정을 생략하면 과일 속 당이 더 빠르게 흡수됩니다. 혈당이 훅 치솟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한 번에 너무 많은 과일을 먹게 됩니다. 반대로 과일을 그대로 씹어서 드시면 섬유질이 당의 흡수를 천천히 하게 해주고 씹는 동안 뇌가 포만감을 느껴 많이 먹지 않아도 만족하게 됩니다. 이처럼 같은 과일이라도 먹는 방식이 다르면 결과도 완전히 달라지는 거지요. 그럼 여기서 재미있는 퀴즈 하나. 사과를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 이 말 맞을까요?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겁니다. 사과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진 않지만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당은 누적됩니다. 게다가 껍질을 벗기고 주스로 갈아 먹으면 그 효과는 사라지고 오히려 혈당을 높일 수 있죠. 그래서 사과는 아침 공복에 반 개 정도 껍질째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저는 환자분들께 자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몸은 당을 저장하는 창고가 아닙니다. 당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간이 그걸 기름으로 바꿔서 쌓아 놓을 뿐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 지방간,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과일 선택 하나가 병을 막을 수도 혹은 병을 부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체리 드시나요? 체리는 한 입에 쏙쏙 들어가서 한번 먹기 시작하면 멈추기 어렵죠. 하지만 스물 개만 먹어도 설탕 두 스푼에 해당하는 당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체리를 드실 땐 스물 개 이상은 절대 넘기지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석류는 어떨까요? 항산화 성분이 많아 건강에 좋지만 당이 높은 편이라서 한 컵 정도만 적당합니다.
딸기는 그나마 지아이가 낮은 과일이라 당뇨 있는 분들도 소량은 괜찮습니다. 다만 꿀을 뿌려 먹거나 생크림을 함께 드시면 좋은 과일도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과일 하나에도 건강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과일을 드실 땐 그 과일이 내 몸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맛있다고 먹는 과일은 즐거움이지만 건강을 위해 먹는 과일은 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은 과하면 독이 됩니다. 그러니 건강한 과일 복용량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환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선생님, 포도는 괜찮지 않나요? 포도는 먹으면 입안이 달고 시원하고 한 알씩 먹다 보면 금방 한 송이 없어지는데요. 괜찮은 줄 알고 자주 먹었는데 당이 왜 이렇게 올라갈까요? 포도요. 참 맛있지요. 특히 여름에 냉장고에 넣어둔 포도 얼음처럼 시원하게 꺼내서 한 알 두 알 먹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한 송이를 다 먹게 됩니다. 문제는 포도는 과일 중에서도 당 흡수가 정말 빠릅니다. 껍질이 얇고 씨도 없고 입에서 오래 씹을 것도 없으니 그냥 꿀꺽꿀꺽 먹게 되지요. 그래서 포도는 혈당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 간 수치 높으신 분들, 포도는 딱 다섯 알만 드세요. 그 이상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포도 한 송이를 다 먹는 건 주먹밥 세 개를 한 번에 먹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런 포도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건포도입니다. 말린 과일이 가장 무서운 과일 중 하나입니다. 당이 농축되어 있고 한 줌만 먹어도 생과일의 세 배 이상의 당을 먹는 겁니다. 특히 시리얼에 건포도 넣어 드시는 분들, 샐러드에 말린 크랜베리 뿌리는 분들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건 과일이 아니라 설탕 뿌린 당 알갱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매일 건강을 위해 시리얼을 드셨습니다. 무가당 시리얼에 요거트 한 컵, 그 위에 건포도랑 말린 바나나 얹어서 드셨죠. 건강식이라고 믿고 열심히 드셨는데 알고 보니 혈당은 점점 오르고 복부에 군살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건강식인 줄 알았던 그 조합이 사실은 당의 폭탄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맛있고 달콤하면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년의 건강은 단맛에서 멀어질수록 가까워집니다. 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과일보다 조금은 덜 달아도 섬유질이 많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발 과일을 냉장고에 넣어두지 마세요. 물론 시원하게 먹는 과일은 입에는 좋지만 위장은 깜짝 놀랍니다. 차가운 과일이 위로 들어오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위산이 과하게 분비되기도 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찬 과일은 위에 자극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과일은 실온에 두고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과일이든 음식이든 잘 먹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과일을 두 배 건강하게 먹는 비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건 바로 과일을 식사와 식사 사이에 간식처럼 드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 여덟 시에 식사하셨다면 열 시 삼십 분쯤 블루베리 한 줌이나 키위 반 개를 드시는 거죠. 그러면 혈당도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도 생겨서 다음 식사 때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과일을 먹기 전 물 한 컵, 그리고 과일을 먹은 뒤 물 반 컵, 이걸 실천하시면 당 흡수가 조금 느려지고 포만감도 오래 갑니다. 그렇게만 바꿔도 하루 섭취 당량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체중은 저절로 내려갑니다. 이쯤 되면 어떤 과일이 좋은지 감이 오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주 드셔야 할 과일, 블루베리, 자몽, 키위, 토마토, 아보카도, 가끔 소량 드셔야 할 과일, 사과, 딸기, 체리, 석류, 복숭아, 피해야 할 과일, 바나나, 포도, 수박, 말린 과일, 과일 주스. 이건 단순한 리스트가 아니라 칠십오 세 현직 의사인 제가 수많은 환자들과 경험을 통해 얻은 실전 건강 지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셔야 할 말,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과일이 건강한 습관인지 아니면 병을 키우는 습관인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과일은 기분 따라 먹는 게 아니라 건강 따라 먹는 시기가 되셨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식습관 하나가 인생의 질을 바꾸기도 합니다. 과일 하나도 잘못 선택하고 잘못 먹으면 혈당 문제, 지방간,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똑똑하게 먹으면 과일은 최고의 건강 선물이 됩니다. 항산화 물질 풍부한 과일은 노화 방지에 탁월하며 섬유질은 장 건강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제가 수십 년 진료하며 경험한 바로는 과일은 꼭 식사 후에 먹는 디저트가 아니라 간식처럼 공복에 소량 씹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당뇨나 대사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과일 선택과 섭취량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당 지수가 낮은 블루베리, 키위, 자몽, 토마토, 아보카도는 안심하고 꾸준히 드실 수 있는 과일입니다. 반대로 바나나, 포도, 수박 말린 과일 주스는 가급적 줄이시고 만약 드시더라도 소량만 천천히 드시길 권합니다. 꾸준함이야말로 건강의 비결임을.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과 지인에게도 꼭 알려주시고 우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의 정보를 참고하시되 특히 기존 질환이 있으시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 상담 후에 적용하시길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